네, 안녕하세요. 외식업 지부장 서장원입니다. 네, 먼저 이렇게 음성투데이와 같이 하게 된 데 대해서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부장에 취임을 이렇게 했지만 외식업 임원으로 몸 담은 지 약 한 이십여 년이 되어서 지부 임원들이 바라는 바와 회원들이 바라는 바, 또 직원들의 그 불편한 점 이런 것을 저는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점을 그 점을 문제 삼아서 최선을 다해서 해소해 나가는데 역점을 두고 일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임직원의 그 융화 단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임직원이 한 마음 한, 한 몸으로 혼연일체가 되어야만 지부를, 지부 발전은 물론 지부를 운영하는데 어려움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점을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회관 건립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회원들의 그 숙원 사업이고 또 우리 임직원들이 그 시간 그 노력을 많이 해온 사항입니다. 그래서 전년도에 저희가 부지를 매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한 이, 삼 년 안에 부지, 아니, 회관 건립을 해서 음성군 지부도 떳떳하게 아주 우리 건물에서 직원들이 근무를 할 수 있도록, 또 우리 외식업 지부는 행사, 행사 및 그 회원들의 그 교육이 참 많습니다. 그래서 우리 회관에서 그 교육도 할 수 있고 한 그런 여, 여건을 만들어서 회관 건립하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세 번째로는 회원들의 권익 신, 권익 신장과 업권 보호를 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회원들의 그 불편한 점, 이런 점을 모두 잘 이렇게 엮어가지고 회원들이 참 내주시는 회비로 다 저희는 사실 지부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회원들, 회원들에게 보답하고자 꼭 업권 보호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은 사실 크고 작은, 부족하지만 크고 작은 단체장을 많이 맡았습니다. 그래서 항상 그 봉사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단체를 맡고 또 사회의 그 환원 사업이라고 할까, 그 약간의 그런 걸 제가 좀 해왔습니다. 그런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그런 역할에 최선을 다할 것이고요.
또 이제 그런 단체장을 맡고, 맡다 보니까 우리 외식업을 이렇게 맡게 됐습니다. 외식업은 어떻게 보면은 천이백에서 삼백여 개 업소가 되다 보니까 지역 내에 그래도 큰 단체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큰 단체니만큼 보람 있게 잘 이끌어서 앞으로 제가, 제가 걸어온 길에 조금이라도 누가 되지 않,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봉사하는 마음, 그런 마음가짐으로 지부를 이끌어 나갈 계획입니다. 예, 대단히 고맙습니다.